안녕하세요, 은빛바다입니다. 아침에 괜히 또 싱숭생숭 해가지고 요즘 유행하는 곡 연주해 드리겠습니다. 배호님의 누가 울어. 근데 연주를 하다 보면 어, 한 가지 패턴으로 연주를 하면 식상해요. 제가 한 서너 가지 패턴으로 연주를 해 드릴 테니까 아, 상황에 따라 아, 집에서 혼자 조용히 한잔 하면서 연주하는 스타일도 있을 테고, 또 기분 좋아서 아, 연주하는 스타일도 있을 테고, 또 어, 마음 상해서 연주할 하는 스타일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으니까 아, 아, 이 스타일은 어, 사람마다 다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한 가지 획일적인 연주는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다양한 스타일로 상황에 따라 연주할 수 있는 아, 은빛바다 구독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열심히 연주하셔서 좋은 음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예, 패턴은, 아, 여러가지 패턴은 한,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비창, 차이코프스키의 비창이라는 그 어려운 곡 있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 마음의 희노애락, 어떤 노래를 연주할 때 한 네 가지, 네 가지 패턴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하루 종일도 연주할 수 있지만 너무 복잡하면 안 되니까. 어, 어떤 분들은 멜로디로 연주하면, 어떤 분들은 아, 선명해서 좋다 하고, 또 음악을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 또 싱겁다, 단순하다. 왜냐하면 음악을 듣는 사람들은 취향이 다 다르니까요. 어떤 분들은 화음으로 연주하면 참 좋다, 편안하다, 느낌이 있다. 그런데 또 화음으로 음악을 듣지 못하시는 분들은 시끄러워 죽겠다, 무슨 음악인지 모르겠다. 이 다양한, 예, 음악을 듣는 다양한 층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패턴으로서는, 어, 표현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명색이 아코디언 강의를 해드리는 일명, 예, 선생이 되어버렸잖아요. 저는 조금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아, 그만 선생이 되어버려 가지고, 선생은 연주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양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항상 아침에 밥 된장찌개 김치, 밥 된장찌개, 점심에 밥 된장찌개 김치, 저녁에 밥 된장찌개 김치, 이렇게 음식을 내어놓으면 정말 먹기 힘들어지잖아요. 연주를 할 때 다양한 패턴, 그래서 연주하실 때마다 고민을 좀 하셔야 돼요. 고민. 고민을 좀 하셔서 다양한 패턴, <clears throat> 봄, 여름, 가을, 겨울, 희노애락, 한 네 가지, 한 곡을 네 가지의 변화를 줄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하셔야 돼요. 뭐 이제 <clears throat> 초보자들은 꿈 같은 이야기지만 연주를 좀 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가지 정도 패턴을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아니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애인 앞에서 연주할 때하고 마누라 앞에서 연주할 때하고 공연 가서 연주할 때하고 혼자 술 마시면서 연주할 때하고 느낌이 같으면 안 되잖아요. 연주 패턴이 똑같으면 안 되잖아요. 왜 혼자 청승맞게 밥 먹을 때는 그냥 밥 찬물에 말아 먹을 수 있잖아요. 간장만, 옛날에는 간장만 가지고 밥 다 먹었거든요. 그 패턴이 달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 오늘부터 어, 제가 강의도 올려드리지만 즉흥 연주를 해서 다양한 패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맞는 패턴이, 좋아하는 패턴이 있으면 연습하셔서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이른 시간이네요. 어, 아침부터 어, 난리치고 있어요, 지금 혼자서. 이제 준비해서 진천 가야 돼요. 진천. 진천 가서 우리 똑순이, 예? 똑순이도 가르쳐줘야 되고 연주도 해야 되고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덕분입니다. 아, 그 평창, 평창에 설거지, 품앗 설거지, 일편단심 민들레야 십팔 번으로 연주해야 된다 그랬죠? 열심히 연습하셔서 어디서 공연하든지 일편단심 민들레야 연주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제천에 아가씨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은빛바다였습니다.